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BMW의 신형 바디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23년식 모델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당연히 warranty 잔존도 남아있고요. 정말 흠잡을 곳 없는 역시 민트급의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키로수도 정말 적정하게 뛰었는데 정말 감가도 너무나도 많이 맞으면서 구매하시기 좋은 가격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기본 스펙부터 한번 말씀드리면 BMW 220i 그란쿠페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자, M 스포츠 모델인 만큼 자, 외관 디자인도 M 스포츠 스타일의 실내에는 M 스타일의 핸들까지도 들어가면서 보다 스포티한 느낌과 럭셔리한 감성까지도 느낄 수 있는 외관을 가지고 있었고요. 자, 외관 흰색 바디죠. 자, 실내에는 초코 브라운 색상이 들어가면서 색상 조화까지도 너무나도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등록일 같은 경우에는 22년 11월 등록에 23년식 모델입니다. 자, 실주행거리 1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자, 1년에 대략 8,000km 정도 주행한 정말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었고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향후 성능 처리 또한 원활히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 자, 이 차량 warranty도 남아있기 때문에 자, 올해 24년도 11월까지 warranty 또한 당연하게도 보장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당연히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정말 11,000km 정도 주행한 23년식 BMW 차량이 감가만 1,600만 원 때려맞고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3,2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신차 출고가만 해도 약 5천만 원 정도 상당했던 차량인데요. 정말 신차 출고하실 생각을 가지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이지 않았나 싶었고요. 세컨드카, 데일리카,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연비 또한 가솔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준수한 연비를 갖고 있는데, 자, 고속을 태웠을 때는 13에서 14 정도 나오고요. 복합 연비 11에서 12 정도 나오는 준수한 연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말이 너무 길었죠? 바로 전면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LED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고 양쪽 모두 당연하게도 유리알 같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데이라이트 광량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 데이라이트 광량 또한 너무나도 우수했었고요. 가운데는 BMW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고 있는 kidney 그릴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크롬 색상의 이 몰딩 또한 물때 자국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었고, 아래는 전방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전면부 디자인 또한 역시나 신형틱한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너무나도 매력적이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바로 본네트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역시 BMW 차량 이 굴곡진 캐릭터 라인이 들어가면서 역시나 스포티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 자, 일자 곡선이 아닌 사선 캐릭터 라인을 주면서 역시나 스포티한 느낌 한층 더 물씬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자, 전면부 스톤 칩이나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 사진 보러 가실게요. 네, 휠타 사진 보시는 것과 같이 18인치 휠이 탑재되어 있고 앞뒤 잔여량 앞 30%, 뒤 40에서 50% 남은 잔유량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휠 또한 M 스타일의 휠이 탑재되어 있고 생활 장기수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위쪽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샤크 안테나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도어 캐치에는 터치식으로 잠그고 열 수 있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frameless 도어가 탑재되어 있는 만큼 좁은 곳에서 타고 내리시기 상당히 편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측면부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역시 신형 바디인 만큼 너무나도 매력적인 디자인과 자, 흰색 바디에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이 들어가면서 정말 시크한 모습까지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당연하게도 측면부 또한 큰 특이사항 없었으니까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당연하게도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현상 없는 정말 유리알 같은 컨디션에 이 주간주행등 면발광 또한 너무나도 훌륭했었습니다. 자, 후면부 전체적인 디자인 또한 역시나 신형틱한 느낌 받을 수 있었는데 아래는 원형 머플러 팁 양쪽에 구비되어 있고요. 이 디퓨저 디자인 또한 스포티함을 한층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데미지 있는 모습 당연하게도 발견되지 않고 있었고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올바르게 위치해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테일 램프부터 쭉 이어지는 이 가로결의 블랙 색상의 이 포인트 또한 역시나 신형틱한 느낌 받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보시는 것과 같이 공간성 작은 거 아닐까 하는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충분히 캐리어 3개는 들어갈 만한 쾌적한 공간성에 트렁크 하단부에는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내장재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깔끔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BMW의 신형 바디 23년식 220i 차량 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역시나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바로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 영상 보시는 것 같이 역시나 정말 훌륭한 시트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브라운 시트가 입혀지면서 포근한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윈도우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센터 fascia 중앙부 기어봉 좌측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역시나 정말 민트급의 컨디션 갖고 있어서인지 가솔린 차량이죠. 당연하게도 정숙하고요. 핸들 떨림 당연하게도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신형 계기판에 실주행거리 11,497km 주행한 차량이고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당연하게도 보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 위치해주고 있고요. 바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가죽 핸들의 이 디자인 또한 3포크 형태의 M 스타일 핸들이 위치해주고 있는데 당연하게도 민트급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핸들 양쪽에는 핸즈프리와 핸즈 리모컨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핸들 좌측편에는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위치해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auto high beam 기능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위치해주고 있었는데요. 자, 핸들 열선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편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가운데는 BMW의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이 차량 신형 바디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터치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BMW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가진단이 가능하죠. 자, 홈에 들어가셔서 자, 차량 상태 체크 컨트롤 들어가시게 되면 엔진오일 교체 시기가 다가왔다는 메시지 외에는 다른 경고등 당연하게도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 차량 어플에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당연하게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차량에 들어가셔서 설정 다시 들어가시게 되면 ambient 조명 밝기와 색상 또한 변경이 가능하고요. 자, 디스플레이 하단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intelligent safety 기능입니다. 자, 구성에 들어가시게 되면 정면 충돌 경고 기능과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이 있습니다. 조향 간섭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adaptive cruise control 사용하실 때 상당히 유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었고요. 자, 오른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에는 주차 보조 기능과 후진 보조 장치 위치해주고 있고요. 바로 디스플레이 아래쪽에는 두 개 에어 벤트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하단부에는 오디오 조작할 때 쓰시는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가능한 패드와 두 개 컵홀더, 시가잭 포트, USB 포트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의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이렇게 두 개 뿐만이 아닌 이렇게 카드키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그립감 좋은 기어봉과 왼쪽 편에 주차 감지 센서, 오토 스탑, 주행모드 변경 버튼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그 하단부에는 오토 홀드 기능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armrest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armrest는 쾌적한 수납 공간에 C타입 포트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과 같이 ECM 룸미러와 BMW 정품 2채널 블랙박스 위치해주고 있었는데요. 자, 1열 당연하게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자, 2열 시트 컨디션 역시나 너무나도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2열 또한 브라운 시트죠. 당연하게도 너무나도 포근한 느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잠깐 보여드리면, 자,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 2열까지 개방되는 만큼 정말 개방감이 있는 드라이빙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보시는 것과 같이 두 개 에어 벤트와 그 아래에는 C타입 포트 두 개 구비되어 있고요. 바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 Armrest는 적당 위치의 팔걸이 용도와 두 개의 컵 홀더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있으신 부모님들 또한 카시트 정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까지 신형 바디인 2 시리즈 그란쿠페 220i M 스포츠 차량 살펴보셨는데요. 자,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당연하게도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바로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23년식 모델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정말 너무나도 민트급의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23년식에 11,400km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인데, 자, 신차가 대비 무려 1,600만 원 정도 감가 때려 맞았습니다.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3,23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정말 패밀리카와 데일리카, 세컨카로도 너무나도 추천드린 차량이었고, 자, 신차 출고를 노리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이렇게 감가 맞은 차량이 제격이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자, 당연하게도 카드키도 부여하고 있었고요. 자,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의 차선 이탈 기능까지도 들어간 정말 옵션 또한 적절히 들어간 차량이었습니다. 자, 당연히 warranty 잔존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24년도 11월까지 warranty 보증 남아있고요. 성능 보증까지도 깔끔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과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엄선해서 업로드 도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